디어드림이 알려주는 꿀팁!
수학 공부 안녕하세요. 디어드림 6기 체육교육과 홍세진.
과학교육과 홍지희입니다.
오늘은 디어드림의 홍자매가 어떻게 수학 공부를 했는지 알려드리려고 해요.
수학 공부법에 대해 말씀드리기 전에 혹시 세진이 수학 성적이 어떻게 되었나요?
네, 저는 고등학교 3년 내내 수학 내신 평균이 1.0이었고 2020년 수능 수학에서도 1등급을 맞았습니다. 혹시 지인님은 수학 성적이 어떻게 되셨나요?
저는 9월 모의평가 이후로 쭉 1등급을 유지하여 수능에서도 1등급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정말 멋진 것 같아요. 정시로 서울교대 입학이라니. 와, 박수! <laughs> 하면 되지?
세진이도 멋져요. <laughs>
네, 저희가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수학 공부법은 저희의 주관적인 생각과 경험이라는 점, 그래서 필요하다고 생각하시는 부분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로 전반적인 수학 공부 경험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해요. 혹시 지인님은 고등학교 때 어떻게 수학 공부를 하셨나요?
저의 경우 현역 때는 안정적인 2등급이었고 킬러 문제들에는 손을 못 댔었습니다. 재수기간을 통하여 쉬운 문제들에서 실수하지 않고 준킬러 문제들을 효율적으로 빠르게 풀고 킬러 문항들의 풀이를 이끌어낼 수 있는 저만의 공부 방법을 모색하여 성적 향상을 할 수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세진님은 3학년 때 어떻게 공부하셨어요?
네, 저는 수시와 정시를 모두 챙겼기 때문에 수학 내신을 완벽하게 대비하면서 수능까지 공부할 수 있도록 그렇게 노력을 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저희 고등학교 수학 내신이 쉬운 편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이제 내신 공부를 할 때 기출 문제나 아니면 블랙라벨 같은 심화 문제집까지 풀면서 수능이나 모의고사에도 많은 도움이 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그래서 그 결과로 내신은 거의 항상 98점에서 100점을 유지할 수 있었고 모의고사도 일반적으로 1등급을 유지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내신과 수능이 다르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내신 공부할 때 수능까지 공부한다는 마음가짐으로 많은 문제 그리고 많은 유형을 푼다면 확실히 도움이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수학 과목에서는 네모가 중요하다.
수학 공부에서는 개념학습이 중요하다. 수학에서의 개념학습, 문제풀이가 중요한 거 아닌가요? 라고 의아해 하실 텐데요. 크게 수학 공부의 과정을 문제 실전 풀이 그리고 사후학습으로 나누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의 경우 첫 번째 문제풀이 실전 단계에서는 시간을 재놓고 문제를 딱 보자마자 어떠한 개념이 적용되어 있는 문제인지 확인하여 문제에 녹여내리는 연습을 했습니다.
이때 보통 문제집에서는 유형별로 문항이 정리되어 있는 경우가 많은데요. 그렇게 유형학습만 할 경우 문제를 보고 어떤 유형을 적용해야 할지, 어떤 개념을 끌어와야 하는지에 대한 과정이 생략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꼭 꾸준히 문제 위에 유형이 적혀져 있지 않은 모의고사와 같은 자료들을 풀어주는 것이 좋습니다. 두 번째, 사후학습 과정에서의 틀린 문제에 대한 오답노트를 정리하시는 분들이 많을 텐데요. 여기에서 저만의 팁을 드리자면 여기서 어떤 수학 개념이 적용되어 있는지를 문제풀이 과정을 쭉 살펴보며 확인해보는 것이 제 수학 공부에 큰 도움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만약 자신이 부족한 부분이 있다면 해당 개념과 관련된 문제들을 풀면서 어떤 부분이 중요하게 다루어지고 있는지 확인하는 게 좋겠죠?
수학 과목에서는 오답 정리가 중요하다. 한 번 푼 문제는 완벽하게 내 것으로 만드는 연습이 필요합니다. 아무리 문제를 많이 풀어도 답만 한번 고치고 만다면 다음에 그 문제를 다시 만났을 때 틀릴 가능성이 매우 높아집니다. 그래서 한 번 틀린 후에 스스로 고쳐보고 몇 번을 풀어봐도 모르겠으면 답지를 보고 고쳐보고 그 이후에도 2번에서 5번 정도 오답을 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특히 이때 텀을 두고 오답풀이를 하는 것을 추천드리고 싶은데요. 만약 문제를 고친 후에 바로 오답을 하게 된다면 자신이 풀이한 풀이 과정 혹은 답지의 내용이 생각이 나서 바로 잘 푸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일주일 이상 텀을 두고 다시 틀린 문제를 풀어본다면 기억이 나지 않거나 헷갈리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더욱 정확한 오답 정리가 가능합니다. 그럼 혹시 지인님은 인강이나 교재, 학원에 대해서 말씀해 주실 수 있나요?
저는 인강은 듣지 않고 학원 수업을 위주로 들었는데 학원 수업과 강의 자료 외에도 항상 기출문제집을 병행하여 꾸준히 풀었습니다. 여러 번 볼 때마다 보이는 풀이와 문제의 핵심 포인트들이 다르기 때문에 끝까지 기출을 놓치지 마시길 바랍니다. 혜진이는 혹시 어떻게 공부를 하셨나요?
네, 저는 고등학교 1학년 1학기 정도까지는 수학학원을 다니다가 그 이후에는 아예 학원에 다니지 않고 인강과 독학으로 공부를 했는데요. 일단 인강의 경우에는 여러분들 다 아시겠지만 현우진 선생님의 인강을 들었습니다. 그리고 인강을 들을 때 개념은 인강을 열심히 들었고, 그리고 문제 같은 경우에는 스스로 먼저 풀어본 후에, 그리고 어려웠던 문제나 헷갈렸던 문제 위주로만 인강을 들음으로써 시간을 절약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교재 같은 경우에는 교과서부터 개념 문제집, 그리고 쌤과 같은 유형 문제집, 다이스토리와 같은 기출 문제집, 그리고 모의고사 등을 다양하게 이용하면서 다양한 많은 유형의 문제를 풀려고 노력했습니다. 지인님은 고등학교 3학년 때 어떻게 시기별로 공부를 했는지 궁금합니다.
저의 경우 크게 세 단계로 나누어 공부를 했던 것 같습니다. 기반학습, 문제풀이, 실전 연습의 과정입니다. 먼저 3월부터 5월까지는 기반학습을 합니다. 기반학습에서는 꼼꼼히 개념 공부를 하면서 어떠한 부분이 문제 출제의 포인트가 되는지에 대하여 공부합니다. 마플 교과서 또는 수능 특강 등의 교재가 도움이 될 것입니다. 두 번째, 6월부터 9월까지는 문제풀이의 과정을 거쳤습니다. 이때는 정말 다양한 유형의 문제를 가리지 않고 꾸준히 풀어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신이 취약한 유형을 보충하고 약점을 채워나가도록 합시다. 마지막으로 10월, 11월에는 실전 연습을 했는데요. 이때는 실전 모의고사 등을 통해 시간 감각을 익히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그럼 세진이는 고등학교 3학년 때 어떻게 내신과 수능을 함께 병행하여 공부할 수 있었나요?
네, 저는 3학년 1학기 때까지는 원래 하던 대로 내신을 준비하면서 수능 공부도 병행했습니다. 그래서 내신에 포함된 범위는 완벽하게 개념을 알고 문제를 풀 수 있도록 하였고, 개념은 이때까지 완벽하게 정리하였습니다. 그리고 2학년 때부터 본격적으로 기출문제를 풀면서 정시를 대비하였는데요. 이때 개념은 완벽하게 되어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개념이 정리되어 있지 않으면 문제를 아무리 많이 풀어도 의미가 없기 때문에 그 전에 꼭 개념을 정리해 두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9월, 10월 이때부터 면접 준비와 수능 공부를 병행하였는데요. 저는 사실 수능 일주일 전에 면접이 있었어요. 그래서 이 시기에는 저는 수능 시간표대로 1교시부터 5교시까지 공부를 하였고, 그 이후에 하루에 1시간, 2시간 정도씩 면접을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이후에는 다시 수능을 공부하는 식으로 이제 정시와 그리고 면접을 같이 준비하였는데요. 그래서 평일에는 기본적으로 수학 기출 문제를 한 부씩 풀었고, 그리고 주말에는 일주일 동안 푼 기출 문제집을 모아가지고 틀렸던 문제를 위주로 오답하는 형식으로 수학 공부를 했던 것 같아요.
수능 전날에는 세진이는 어떻게 공부했나요?
저는 수능 직전에는 헷갈리는 것 위주로 개념을 정리하고 수능 날에 그 정리한 노트를 가져가서 쉬는 시간에 보았던 게 큰 도움이 되었던 것 같아요. 제가 오늘 플래너를 가져왔는데요. 이게 수능 직전에도 써 있어요. 그래서 요게 수능 직전에 써있던 문제 플래너인데, 수학 같은 경우에는 지금까지 푼 것들 훑어보기, 그리고 헷갈리는 개념 정리하기 이렇게 써있는데, 그래서 직전과 그리고 그 당일에는 이렇게 수학 공부를 했던 것 같아요.
오, 그렇군요. 저도 수능날 제가 자주 실수하는 부분 10가지, 그리고 고난도 유형 접근법 5가지를 한 장으로 정리해서 갔는데요. 이것을 반복적으로 훑어보며 정말 시험을 볼 때 마인드 컨트롤에 정말 많은 도움이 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전국의 수험생들에게 홍자매가 하고 싶은 말은?
멘탈 관리, 그리고 수능 당일 시험지를 보고 당황하지 않기가 많이 중요한 것 같아요. 시험장에서도 긴장하지 않고 문제를 열심히 푼다면 자신이 공부한 만큼 성적이 나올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수험생 여러분, 저희 디어드림이 좋은 결과 있길 응원하겠습니다.
궁금한 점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지금까지 서울교대 홍보대사 디어드림이었습니다.
구독, 알림 설정까지!
좋아요.